그리고 내가 내신 교재에다가 <clears throat> 이 문제를 다 넣어놨단 말이지. 그래서 한번 다시 숙제로 다지기를 하라고 내가 내신 교재에 더 넣어놨고, 가장 난이도 높은 문제는 두, 두 문제, 십사 번하고 아, 십육 번하고 십육하고 이십 번이 제일 어렵지. 두 개가. 이거 두 개가 제일 어렵고. 십사 번도 한번. 질문 좀 있을까 여기서? 우선은 내가 몇 개 좀 적어놨고.
십칠 번.
십칠 번 쭉 한번 불러볼까? 질문들. 얘들아 그냥 기출 넘어가면 안 돼. 에, 오답은 확실히 해주시고. 아, 이십이 번도 한번 해볼게. 이십이 번. 아. 아, 여기 정답 하나 수정할게. 정답 하나 수정할 건데 미안해. 에, 얘기를 안 했네. 십육 번 정답 수정? 십육 번은 이 번. 그냥 원래대로 이 번. 그게 답이야. 해설 단 사람 잘못 달았어.
이, 이 번 맞아요?
어, 십육 번은 이 번이야.
나 수업이 틀려가지고 좀 맞아. 그거죠. 딱 사랑 집에서 나갔다 딱 풀었는데 십이, 십일, 네 개 음, 아, 여섯 개.
자, 요거, 요거만 하면 될까? 괜찮니? 십삼 번? 십삼 번 또. 앞엔 다 괜찮아? 그래, 얘들아, 그리고 그 잠깐, 잠깐만 구 번 한번 잠깐 볼까? 이거를 질문한 사람이 있던데 이거 오해하면 안 돼. 구 번 같은 건 얘들아 이거 있잖아. 우리가 구 번 잠깐만 얘기할게. 구 번은 지금 이렇게 돼 있어. 문제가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여기가 알파 베타지? 그러니까 이게 학생들이 오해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사인의 비는 사인 법칙에서 사인의 비는 뭐와 같다고 그랬어?
책 있어요.
변의 길이 비와 같지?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봐봐. 여기가 지금 사래, 여기가 사고 여기가 삼이래.
책에서
그리고 여기가 뭐냐면 음, 여기에 이 대 삼으로 내분한다고 그랬지?
넓이
여기 이 대 삼 내분이니까 여기 이 케이 잡고 여기 삼 케이 잡어. 이렇게. 그럼 봐봐. 지금 문제가 묻는 게 문제가 묻는 게 사인 베타분의 사인 알파니까 얘들아 요거를 사인의 비는 걔가 바라보는 변의 길이의 비와 일치하잖아 우리가. 기억나니? 그러니까 얘를 얘들아 얘가 바라보는 거 이 케이 대 어, 삼 케이 해가지고 삼분의 이라고 답을 냈어. 이거 맞아 틀려?
틀리지? 틀리는 이유는 뭐니 이거?
같은 원이요?
어, 그치 그치. 이게 봐봐. 우리가 막 삼각형 이렇게 있을 때 여기 알파 베타야.
같은 원.
아, 요거, 요걸 에이비씨라고 잡을게. 이거 오해하면 안 돼? 우리가 분명히 요거를 small 에이비씨라고 잡을 때 예를 들어서 sin A 대 내가 sin B의 값을 구할 거야. 걔는 당연히 걔가 바라보는 변의 길이 B하고 일치해. 얘 알잖아. 맞지 이거는? 이거 맞는 내용이지? 그 이유는 뭐냐면 얘가 같은 원이잖아. 얘가 하나의 외접원이 같은 반지름이 적용이 되기 때문이야. 근데 얘는 봐봐. 다르잖아. 지금 여기서는 외접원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고 여기서는 외접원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돼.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풀면 안 돼. 절대 안 돼. 되겠니? 차이점 알겠어? 어, 이걸 이렇게 풀면 안 된다고. 그럼 이거는 당연히 면적으로 가야지. 봐봐. 그러니까 이거 좀 자주 나오는 문제지. 그래서 봐봐. 요 길이 어차피 면적으로 지금 풀어내야 돼. 그래서 전, 전체 면적이지? 아, 아니구나. 어, 이 대 삼으로 네 번 하니까. 면적의 비, 면적의 비로 한번 해볼게. 그럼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의 면적의 비는 뭐가 된다? 이 대 삼이 되겠지? 면적의 비. 그러니까 내가 면적 구해볼게. 요 길이를 내가 K라고 잡으면 요, 요 삼각형의 면적은 뭐가 되냐면 이분의 일을 두 명 끼기가 되니까 사 곱하기 K 곱하기 그 다음에 사인 알파지. 요놈 대 면적의 비로 풀어야지. 그 다음 요쪽의 면적은 이분의 일에 삼 곱하기 K 곱하기 사인 베타지. 이 면적의 비율이 뭐가 돼야 된다? 이 대 삼이 돼야 되지. 밑변의 비가 바로 면적의 비가 되니까 요걸로 풀어내야지. 어차피 얘네는 다 없어질 놈이거든. K 없어질 놈인 거고. 그렇잖아. 여기에서 A, sin A 대 sin, 그치? 음, sin A 알파 대 sin 베타의 비율을 우리가 알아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를 그냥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고. 조심해야 돼 이거. 그치? 그 이유는 반지름이 달라. 외접원이 다르기 때문에 반지름이 달라. 그래서 그런 거야. 이거 질문을, 이거 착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 많더라고. 구 번 조심하시고. 어, 십, 십삼 번 가볼까? 십삼 번은 우리 시그마 의미만 파악하면 되잖아. 십삼 번 가볼게. 십삼 번 봅시다. 지금 조건 이렇게 돼 있지. 시그마 케이 일부터 십까지의 에이의 홀수 번째 항이지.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거. 요거의 의미는 일부터 쭉 넣어봐. 그러면 일 집어넣으면 이거고, 어, 이 집어넣으면은 삼 항 나오고, 이런 식으로 쭉 해서 마지막에 십을 집어넣었을 때 십을 집어넣으면 A의 십구 항까지 나오지? 그치? 요게 합이 이십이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시그마. 음, 두 번째 있는 시그마는 짝수 번째지. 일부터 십까지 A의 이 케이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요 놈은 일 집어넣으면은 이 항, 이 집어넣으면은 사 항 쭉 가서 마지막 십을 집어넣으시면 이십 항이 나오지. 얘가 얼마다? 십이다. 그럼 얘를 변변 더할 생각을 해줘야지. 왜냐하면 지금 묻는 게, 지금 묻는 게 이거잖아. 지금 문제가 묻는 거는 시그마 케이 일부터 이십까지, 이십까지 두 배의 에이케이에다가 플러스 삼을 묶고 있어. 우리 시그마 성질 쓸 거야. 우선 얘 분배해주면 이 곱하기 얘는 일부터 이십 항까지의 합을 의미하지. 얘가 의미하는 건 일 항부터 이십 항까지의 항을 의미하니까 이걸 두 개를 변변 더해주면 되지? 이 두 개를 더하면 일 항, 일 항부터 이십 항까지 합이 만들어져. 맞지? 그러니까 요거의 합은 얼마가 된다? 요거는 값이 삼십이 된다. 그 다음에 얘가 분배가 되면서 얘는 삼이 스무 개 있으니까 육십. 육십 더하기 육십이니까 백이십. 이런 식으로 답을 내주면 되겠어. 그 다음에 십사 번은, 십사 번은 우리가 그지, 점화식 할 때 몇 번째 유형이었니? 일 번, 이 번이 등차 등비였고 삼 번, 삼 번이 개차, 사 번이 바로 요놈이지. 그지? 그래서 십사 번 요거 기억을 해주셔야 돼. 십사 번 어떤 유형이야 우리가? 점화식 중에서 이런 거 있었잖아. 에이엔 플러스 일은 요, 요 형태 기억나지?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프엔 곱하기 에이엔 꼴. 요거 기억나지? 그지? 여기 n에 관한 식이 곱해져 있는 형태. 에, 물론 지금 보면은 이거 일반항 한번 구해볼게. 일반항 연습 삼아서. 요놈의 일반항을 구하는 방법은 오로지 하나밖에 없다고 그랬어. 어, 어떻게 하지 우리가? n 대신 일부터 어디까지? 엔 마이너스 일까지 대입한 다음에 대입을 하고 변변 곱한다. 요게 요거의 일반항을 구하는 방법이었지? 내가 사 번이라는 제목으로 달아줬잖아. 그때, 그지? 그래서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대입해볼게. 어, 그러면 지금 문제가 뭐냐면 첫째 항은 지금 요 문제 첫째 항은 일이고 그 다음에 a의 n 플러스 일은 얘가 딱 n이잖아. n에 관한 식이 있잖아. n 곱하기 n 요 꼴이지. 딱 요 형태니까 일부터 쭉쭉 대입할 거야. 그럼 일 대입하시면 요게 되지. 에이 원. 여기 이 대입하면은 요게 될 거고 이런 식으로 쭉 가서 엔 마이너스 일까지. 그럼 엔 마이너스 일 대입하시면 여기 요게 되고 여기 엔 마이너스 일에다가 a의 엔 마이너스 일까지. 그지? 그러다 변변 곱한다 알겠지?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곱해. 그럼 곱하면 곱하면 얘가 이렇게 약분이지. 이쪽 방향으로 줄줄이 줄줄이 다 약분될 것이고 남는 거 좌변은 에이엔, 우변은 에이 원 살아있어. 일이야. 일 쓰나 마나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싹 곱해질 거야. 그렇지. 일부터 n까지 엔 마이너스 일까지 곱한다는 얘기지. 일, 이, 삼 해가지고 어디까지? 엔 마이너스 일까지. 그렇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일은 어차피 곱하나 마나니까 에이엔은 요놈인 거야. 여기 일반항이야. 에이엔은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곱. 이게 에이엔이야. 그지? 일반항 구했지? 그럼 봅시다. 지금 문제가 뭘 묻냐면은 그지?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항을 에스엔이라고 할 때 십 항까지의 항 에스 십이지. 에스 십을 삼십으로 나눴을 때 얘도 아주 자주 나오는 문제지 얘들아. 삼십이랑 삼십으로 나누었대. 그럼 우리가 삼십을, 삼십을 소인수분해하면은 오 곱하기 육이잖아. 그러니까 오라는 인수 있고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삼, 즉 육이라는 인수. 이렇게 연속된 두 수를 내가 이렇게 잡아낸 이유가 있어. 왜냐면 에이엔이 이렇게 연속된 수기 때문에. 그럼 봅시다 얘들아. 아, 에스 십을 구해볼게. 에스 십 한번 적어볼까? 에스 십은 S 일 항은 일이지. 일 항은 일. 이 항은 어떻게 돼? 이 항은 이 항도 일이지. 이 항도 일 아니니? 에이 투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곱이야. 일 항, 이 항이 같아. 삼 항은 어떻게 돼? 삼 항은 일 곱하기 이가 되지. 사 항은 일, 이, 삼이 될 거고. 이렇게 쭉 나갈 거잖아. 이게 사 항. 그 다음에 오 항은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육 항 일, 이, 삼, 사, 오. 그렇지. 일 항, 이 항, 삼 항, 사 항, 오 항, 육 항. 그 다음에 봅시다. 여기서부터는, 여기서부터는 굳이 적을 필요가 없어. 왜냐면 봐봐. 지금 얘를 이렇게 쭉 나가는데 이게 십 항까지야. 십 항까지인데 십 항은 당연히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해가지고 구까지였고 여기 이제 십 항이 될 건데 지금 삼십으로 나눴대. 삼십은 이제 오하고 육만 인수가 있으면 돼. 그럼 여기서도 봐봐. 얘 오 있잖아. 오 있고 여기 이, 삼, 이, 삼, 육 아니니? 그러니까 요쪽부터는 무조건 다 삼십으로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지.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육 항부터는, 육 항부터는 무조건 삼십으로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야. 그럼 나머지는 당연히 어디서 나온다? 여기서 나온다는 얘기야. 얘만, 얘만 관찰하면 되는 거지. 그치? 얘만 계산하면 되겠지. 그래서 얘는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 삼, 육, 어, 이, 삼, 육, 삼, 이십사. 요거니까 얘를, 얘를 삼십으로 나눈 애가 바로 나머지가 되는 거야. 맞지? 계산. 십, 삼십사. 삼십사지? 삼십사? 삼십사를 삼으로 나눴으니까 정답은 삼십으로 나눴으니까 정답 사가 되겠지, 나머지. 얘도 뭐 빈출 문제라서 잘 알고 있어야 돼. 나머지 문제. 그 다음에 십육 번. 어, 십육 번 이런, 이런 거 봐봐. 역추론 문제야. 이게 좀 시간이 걸려? 그러니까 우리가 봐봐 얘들아, 이런 문제 접했을 때 딱, 어, 만약에 이번 시험장 가서 역추론 문제가 있어. 그지? 어, 얘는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 그러니까 이번 시험장 가서 항상 맨 마지막에 풀어야 돼. 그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정시간이 부족하면 찍더라도 얘를 찍어야지. 그렇지 않니? 얘 풀다가 뭐 다른 문제 많이 풀면 안 되니까 요거만 해볼게. 이거는 그냥 시간만 있으면 노가다로 그냥 하면 돼. 어차피 우리가 십육 번 같은 게 이게 최근 수능 스타일이거든. 수능에 십오 번짜리 위치하는 나름 그러니까 그 킬러급이지, 준킬러급.
근데 이게 요즘 내신 문제 나온단 말이야. 내일 성남 문제를 풀 건데 성남은 이거보다 더 심한 게 있어. 어, 막 그 줄줄이 대입하는 거. 그래서 상당히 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거 한번 해볼게. 이거 봅시다. 십오 번 가보면 an 플러스 일, 얘는 어떻게 돼 있니? an, 지금 an이, an이 n 플러스 일보다 클 때는 이놈이고, 그 다음에 an이지? an이 n 플러스 일보다 작을 때 요거래. 요러한 지금 관계식 정하시고, 그 다음에 기준점이 되는 게 육 항에 나와 있지? 육 항이 얼마다? 육이다 이거. 그럼 봐봐. 어, 우리가 수열을 만들 건데 일 항을 찾는 거와 역추론이지. 거꾸로 가는 거지. 거꾸로. 우리가 뒤로 가는 거 쉽잖아. 뒤로 가는 거 쉬워. 거꾸로 가는 게 어려워. 여기가 육 항이야. 일 항부터 일 항, 이 항, 삼 항, 사 항, 오 항, 육 항. 기준점이 되는 게 지금 육 항이 육이라고 나와 있어. 얘가 기준점이 될 것이고, 우리가 이제 역추론하는 문제지. 여기가 육이야. 그럼 갑시다. 얘가 기준점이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오 항을 찾을 거야. 오 항을 찾으려면 여기서 n 대신 누구 집어넣어? 오 집어넣어야 되지? 오 집어넣으면은 육 항이 나와. 육 항은 뭐가 되냐면 이게 되겠지? 한번 잡아. 집어넣어봐. n 대신 오를 집어넣어봐. 그럼 이 얘기잖아. 아, 에이오가 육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게 되는 거고, 에이오가 육보다 작으면 요게 됐네. 그러니까 오 집어넣었으니까 어, 십이, 그지? 십이 마이너스 에이오 요게 되겠지? 그럼 봐. 아, 육 항이 뭐야? 그러면 둘 중에 하나잖아? 음. 그러면 오 항이 될 수 있는 케이스. 그럼 봅시다. 어, 지금 오 항이 만약에 육보다 크거나 같으면 여기, 여기서 나왔다고 보면 이 육이라고, 육이라고 하는 애가 여기서 나왔다고 생각을 하면은 에이오도 오가 되겠지. 아, 에이오 육이 되겠지. 그렇지? 되잖니? 에이오가 육이면 육 만족하잖아. 그럼 봐봐. 아, 이번에 여기서, 여기에서 육 항이 만들어졌다고 볼게. 그러면 육이 십이 마이너스 에이오니까 에이오가 뭐가 돼야 되니? 육이 돼야 되지? 근데 얘가 육이 육보다 작니? 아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육밖에 안 돼. 육밖에 안 돼. 오 항은 무조건 육이야. 그 다음에 이제 사 항도 가볼게. 사 항. 사 항도 마찬가지. 같은 방식으로 하면 돼. 줄줄이 계속 하면 돼. 아, 그럼 이제 n 대신 누구 대입하면 되니? 사 집어넣으면 되지? 그럼 오 항이 나오지? 오 항은 똑같은 방식으로 하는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 십 마이너스 에이사가 여기 있지. 여기서 에이사가 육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에이사가 육보다 작을 때. 그렇지? 그럼 봐봐. 여기가 육이야. 얘가 육이지. 육이 여기서 나왔다고 치면은 되지? 그러니까 육일 때는 무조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어, 육일 때는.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서 나왔다고 치면은 얘가 뭐가 돼야 되니? 사가 돼야 되지? 사. 사. 만족하지? 사.
저 육이 아니라 오.
어디 어디? 어휴.
오지, 오지. 그럼 얘는 만족하고, 얘는 무조건 만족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볼게. 어, 사. 얘 만족하지? 요게 육이 여기서 나오려면 얘가 사가 돼야 되니까 사는 오보다 작지. 만족하고. 그 다음에 삼항 찾아가 볼게. 삼항. 육일 때 무조건 된다고 그랬어. 육일 때는 고민할 여지가 없어. 육일 때 무조건 돼. 그죠? 어, 그래서 삼항을 찾으려면은 삼항을 찾을 거야. 그러면 n 대신 삼 집어넣으면 되지? 어. 여기다가 n 대신 삼 집어넣으면 사항이 나오잖아. 그러면 사항은 여기는 삼, 여기는 팔 마이너스 에이 삼 이렇게 되겠지. 삼항이 사보다 클 때, 삼항이 사보다 작을 때. 그렇지. 그럼 사항이 지금 만약에 얘가 육일 때, 육일 때는 육은 무조건 된다고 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올 때 볼게. 여기서 나올 때 얘가 얼마가 되면 되지? 이가 되면 되지. 이. 이 대 이는 사보다 작지? 만족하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사 봅시다. 얘가 이제 사가 된 거야. 사가 됐어. 그러면 얘가 지금 사인데 되지 얘도. 어, 사 돼. 그 다음에 여기서 나왔다고 치면은 에이 쓰리가 뭐가 되면 사가 돼야 되는데 얘는 안 되지? 이때 없어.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 한번 볼게. 얘 육 무조건 된다고 그랬어. 고민할 여지가 없지. 그래서 이제 에이 삼은 여기 에이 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에이 투 이렇게 되겠지. 여기서 에이 투가 삼보다 클 때, 에이 투가 삼보다 작을 때. 밑으로 가볼게. 육은 했고, 여기서 나오는 경우 했고, 여기서 나오는 경우 봅시다. 여기서 나오는 경우는 에이 투가 뭐가 돼야 되니? 영이 돼야 되지. 영, 영 만족하지. 영 가능해. 그 다음에 여기 봅시다. 이일 때. 얘가 이제 이야. 얘가 이가 되면 여기 이 안 돼. 탈락. 맞지? 그럼 얘가 여기서 이가 여기서 나왔다고 치면은 얘가 사가 돼야 되는데 얘도 탈락. 어, 이때는 둘 다 안 돼. 그 다음에 사일 때 봅시다. 사일 때 여기 사야. 그러면 어 되네. 사 되지. 사, 사면 되지. 그 다음에 얘가 사가 나왔어. 얘가 이가 돼야 되지. 이 어, 만족하지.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요, 요 네 개만 더해주면 되지. 에이 원 거의 다 왔어 이제. 에이 원. 그러면 에이 투는 여기 에이 원, 어, 사 마이너스 에이 원 이렇게 될 거고, 여기 에이 원이 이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에이 원이 이보다 작을 때 이렇게 되겠지. 육일 때, 육일 때는 무조건 된다 그랬어. 얘는 뭐 고민할 여지 없어. 육일 때는 무조건 돼. 그 다음에 여기 육이 대 여기서 나왔을 때, 육이 여기서 나왔을 때인데 해설 단 사람이 여기서 실수한 거야. 여기서 없다고 했지. 에이 원에 누구도 가능해. 지금 에이 원에 자연수라는 얘기가 없어. 문제 봐봐. 모든 항이 자연수라는 얘기 있니 없니? 없지? 에이 원은 음수가 돼도 되거든. 그러니까 해설 그 단 사람이 그걸 빼먹은 거야. 그러니까 원래 학교에서 제시한 답안이 맞는 거야. 마이너스 이일 때 가능하잖아. 마이너스 이일 때. 얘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이일 때. 그지? 그 다음에 영 봅시다. 영. 여기가 이제 영이야. 여기가 영이면 영이지. 여기 안 되지? 그치? 이보다 커야 된다는데. 그럼 여기서 나왔다 볼게. 영이 나오려면 에이 오, 에이원이 뭐가 돼야 돼? 사. 탈락이지. 이때 둘 다 안 돼. 둘 다 탈락. 그 다음 여기 봅시다. 사일 때 봅시다. 이제 여기가 사야. 사이면은 얘가 사. 어, 되지. 그럼 여기서 나왔다고 치면은 에이원이 뭐가 돼야 돼? 영. 영 만족하지. 되지. 그 다음에 여기 봅시다. 이. 얘가 이, 이야. 그러면 어, 얘 되지. 그 다음 이가 여기서 나오려면 에이원이 뭐가 돼야 돼? 이가 돼야 되는데. 탈락이지. 다 나왔지. 몇 개 나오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와. 그 개수를 물어보면 다섯 개라고 답해야 되고. 지금 모든 합을 구하래. 모든 합을 구하라 했어. 그러니까 뭐 영은 더 하나 많으니까. 마이너스 이하고 이하고 사하고 육을 더해 주셔야 되지? 그러니까 정답 얼마? 십이 돼야 돼. 그러니까 학교의 원안이 맞는 거야. 되겠니? 역추론이 가장 시간이 걸려. 시간이 좀 걸리고 시험장에서 이게 시간이 쫓기면은 이거를 일일이 할 시간이 안 나와. 우리 내일 성남 할 때도 이거보다 더 심한 게 있어. 요즘 수능 추세가 그래. 요즘 수능 추세가 노가다더라. 그지? 그래서 시간이 중요한 거야. 시간이 쫓기면 이거를 뭐 풀 엄두가 안 나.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까. 그 다음에 십칠 번 가볼게요. 십팔 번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 할게. 십칠 번 가보시면은 십칠 번은 얘들아 이거 같은 비율로 줄어들, 줄어들지. 무슨 수열이라고 그랬지? 무조건 등비. 등비 수열이지. 우리 일단 등비 수열은 뭐만 하면 돼? 첫째 항하고 공비만 하면 돼. 그렇잖아. 첫째 항하고 공비만 찾는 게 목표인데 이 규칙이 뭐니? 규칙을 잘 읽어야 돼. 봐봐. 지금 이렇게 있어. 정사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걔를 구등분한대. 구등분을 하고 구등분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몇 군데 칠하는 거니? 네 군데를 칠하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한 번에 시행해서 시행해서 이렇게 한다는 거야. 그럼 첫째 항 봅시다. 첫째 항 얼마? 지금 한 변에게 삼짜리거든? 한 변에게 삼짜리니까 요 하나의 정사각형은 한 변에게 일짜리야. 그럼 얼마가 칠해진 거니 이거? 사가 칠해진 거지? 그치? 일짜리가 네 개 칠해졌으니까. 그 다음 우리가 에이투만 찾으면 끝난다는 얘기야. 에이투만 찾으면 공비도 나오고 첫째 항 이미 알고 공비 나오잖아. 그러면 두 번째 항을 구할 건데 어, 두 번째 항은 뭐냐면 지금 문제가 다시 한번 읽어봐. 세 번째 줄 볼게. 두 번째 시행에서 뭘 했냐면은 첫 번째 시행 후 색칠하지 않고 남은 다섯 개를 다시 구등분한 다음에 칠했어. 그러면 여기 다섯 개는 다섯 개는 오지 오. 칠한 부분이 사니까. 그지? 이게 안 칠한 부분인데 이거에 몇 분의 몇이 다시 칠해져. 이거에 구분의 사가 칠해지겠지.
이해가니? 안 칠한 부분에 다시 구분의 사가 칠해지잖아. 이걸, 이걸 다 이제 구등분한 다음에 칠할 거니까. 그러니까 어, 여기서 우리가 두 번째 항이 나와. 두 번째 항이 얼마냐면은 음, 구분의 사, 오, 이십 이게 되지? 그러니까 우리 공비가 나오지. 공비. 공비 얼마다? 구분의 오라는 걸 알 수 있어. 얘가 바로 공비가 되는 거지. 그럼 첫째 항은 공비 알면 끝난 거 아니니? 전혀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고. 그렇잖아. 어떤 도형이 나온지 간에 첫째 항과 공비만 찾으면 등비수열 끝나는 거잖아. 열 번을 반복했대. 열 번을 반복했을 때 색칠한 넓이 합이야. 그러면 등비수열 합이지? 공비 일 마이너스 공, 공비분의 첫째 항이 지금 사지? 그 다음에 공, 일 마이너스 공비의 항의 개수 몇 개? 열 개. 이거지 뭐야. 얘만 계산해주면 정답이지? 구분의 사지. 사 약분시키면 여기 구 될 것이고 일 마이너스 구분의 오의 십 제곱. 이게 정답이지. 할 수 있겠니? 다시 한번 봐봐. 어, 어차피 이렇게 같은 비율 줄어드는 거 우리의 목표는 등비수열인 거 알고 있어 이미? 닮은 비잖아. 비. 비니까 비율 일정하니까 등비일 거고 등비일 거고. 그럼 우리가 뭐만 따지면 된다? 첫째 항과 공비만 찾으면 된다. 첫째 항 찾았고 공비 요거만 딱 찾아내면 되는 거야. 구분의 요거만 딱 찾아내면 문제 끝난 거야. 그 다음에 십팔 번 요거하고 잠깐만 시작합시다. 십팔 번도 괜찮은 문제지. 십팔 번 봅시다. 십팔 번 보시면 에이엔 요거 내가 밑을 인수분해 볼게요. 인수분해 되지? 오하고 육으로. 아, 그래서 n 플러스 오에다가 n 플러스 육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요. 요게 이제 밑이 되는 거고, 요거에 사인에 뭐라고 돼 있냐면 n파이에다가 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지. 그럼 요, 요걸 먼저 관찰해야 돼. 그렇잖아요. 사인의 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인데 수열이잖아. n이 일부터 들어갈 건데 일 들어가면 어떻게 되지? 일 들어가면은 사인의 이분의 삼 파이잖아. 얼마? 마이너스 일이지. 그러니까 얘는 첫째 항이 마이너스 일. 두 번째 항은 여기다 이 집어넣는 거지. 이 파이 죽이잖아. 날려주면은 결과적으로 사인의 이분의 파이만 남겠지. n이 이면은 이거잖아. 이 파이 더하기 이분의 파이인데 얘 죽이니까 날려주면 되지. 그러니까 얼마? 일. 두 번째 항은 일. 세 번째 항은 삼 엘이니까 다시 마이너스 일. 이게 반복이 된다는 거야, 얘는. 그러니까 지수가 어떻게 된다? 지수가 마일 일, 마일 일 왔다 갔다 거리는 애지. 그러면 이게 될 거고, 지금 문제가 묻는 거 시그마 적어, 예, 적어볼게. 시그마 k는 일부터 지금 n까지 n까지 로그에 에이케이 얘가 얼마 나왔대? 마이너스 일 나왔대. 그러면 요거의 의미는 일부터 n까지 쭉쭉 들어가잖아. 그러면 로그 케이 일 들어가면은 에이 원, 이 들어가면 에이 투, 덧셈이지. 로그의 곱, 덧셈이니까 진수의 곱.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가 되냐면 얘는 에이 원, 에이 투 해가지고 어디까지니? 에이엔 곱한 게 얼마? 요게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얘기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거는 뭐다? 진수애가 뭐가 돼야 돼? 에이 원, 에이 투 해가지고 에이엔까지의 곱은 뭐가 된다? 십의 마이너스 일 제곱, 즉 십분의 일이 돼줘야 된다. 요거지 우리가. 요거를 만족을 해줘야 돼. 그런데 이 문제 약간 특징이 뭐냐면 이 문제 특징이 지수가 어떻게 되고 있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예, 그러니까 이게 요 n이라는 게 짝수냐 홀수냐가 중요해. 이게 이게 그래서 두 개를 분리해야 돼. 봐. n이 짝수일 때하고 홀수일 때하고 약간 모습이 달라. 음, 그래서 두 개로 조금 분리를 해줘야 된다는 거지. 봐봐. n이 짝수라고 한번 생각해보자고. n이 짝수면 일 항은 얘들아, 일 항 생각해봐. 에이 원은 어떻게 되겠어? 에이 원 일 집어넣으면은 일 집어넣으면은 육 곱하기 칠이지? n이 일이잖아. 이거에 마이너스 일 제곱이지? 육 곱하기 칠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일 항이? 잠깐만, 내가 일 항을 잘못한 것 같다. 아, 빼기구나. 미안해. 아이고, 어쩐지 문제 잘못 썼다. 그러면 이게 일이면은 일, 첫째 항 일이고 마이너스 이렇게 가겠네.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짝수일 때 봅시다. 음, 이거 내가 부호를 잘못 썼네. 그러면 n이 짝수면은 끝에가 이제 짝수라는 거지. 그럼 일 항은 뭐냐면 육 곱하기 칠, 육 곱하기 칠이 될 거고, 이 항 봅시다. 여기다 이 집어넣어 볼게. 이 집어넣으면은 칠 곱하기 팔이 될 건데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지. 지수가. 지수가 마이너스 일이면 분모로 내리면 되잖아, 얘들아. 그러니까 뭐가 되냐면 이거 곱하기 칠 곱하기 팔분의 일 이게 될 거고, 그 다음 항은 뭐가 되겠어? 삼일 때에는 삼 집어넣으면 팔, 구지? 팔, 구인데 다시 지수가 뭐니까? 양수니까 팔, 구 이렇게 가겠지. 어, 그 다음은 뭔가 느낌이 오지. 이렇게 되, 이렇게 되겠지. 이런 식으로. 분자 한 번, 분모 한 번, 분자 한 번, 분모 한 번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야. 근데 지금 짝수래, 짝수. n이 짝수면, 짝수면 여기가 이 항이고 여기가 사 항이지. 그치? 그럼 분모에 있는 데서 딱 끝날 거 아니니? 예, 그러니까 마지막 항은 뭐가 되냐면 n을 집어넣었어. 그러면 맨 마지막은, 맨 마지막은 뭐가 될까? 맨 마지막은 n 플러스 오에 n 플러스 육 요놈분의 a 이걸로 끝나겠지.
홀수일 때 가봅시다. 홀수일 때는 좀 달라. 어, 육 곱하기 칠. 어, 처음에 스타트는 비슷하지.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팔 곱하기 구 뭐 이런 식으로 쭉 갈 건데 얘는 어디서 끝나냐면은 n이 홀수야. n이 홀수니까 얘가 어, 여기서 홀수라면은 분자 부분에서 끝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냐면 끝나는 항이 n 곱하기 오에 n 플러스 얘로 끝나겠지. 요거 이해가니? 그지? 왜냐면 음, 짝수일 때는 이 항, 사 항 이렇게 봐봐. 관찰해봐. 아, 그러면 역수인 상태에서 끝난다는 얘기고 짝수일 때는. 홀수일 때는 일 항, 삼 항 관찰해봐. 그럼 마지막 항이 뭐가 된다? 역수가 아닌 상태에서 끝난다는 얘기야. 이렇게. 그러면 이 두 가지 경우, 이 두 가지 경우 가능한데 그럼 십분의 일이 어디에서 나오냐는 거야. 아, 봐봐. 첫 번째 요 경우 한번 계산해 볼게. 요, 요 경우 계산하면 약분이 돼. 봐봐. 칠, 칠 약분되고 팔, 팔 약분되고 그렇게 줄줄이 약분되겠지. 이렇게 줄줄이 다 약분돼. 그래서 여기에는 육 하나 남을 거고 여기는 누구 남아? n 플러스 육 남아. 그래서 결과가 뭐가 되냐면 n 플러스 육분의 육이 되거든. 그치? 얘가 십분의 일이 될 수 있느냐를 살펴야 돼. 여기 첫 번째. 두 번째는 얘도 마찬가지겠지. 줄줄이 다 약분돼. 이렇게 줄줄이 다 약분되고 어, 여기서는 뭐가 남냐면 육 곱하기 얘도 약분될 거니까 n 플러스 육이 남겠지. 얘가 십분의 일이 될 수도 있어. 그런데 요 놈은 탈락이지. 왜 탈락일까? n이 자연수가 나와줘야 돼. n은 항 번호잖아. 자연수. 얘는 탈락이야. 여기서 여기서 답이 나온다. 그치? 그치? 여기서 답이 나온다는 얘기. 그래서 여기서 n값 구해주시면 되겠어. n 플러스 육이 음, n 플러스 육이 얼마니까 육십이니까 아, 그래서 n의 값은 얼마다? 오십사가 되겠다. 이렇게. 문제 자체 상당히 괜찮지? 그치? 이거 좀 이해가니? 아, 요수의 특징이 뭐다 이게? 부호가, 지수의 부호가 일 마일 일 마일 되니까 분모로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반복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n이 짝수인 경우를 모르기 때문에 끝나는 마지막 항이 어떻게 구성되느냐에 따라서 바뀐다는 게야. 문제 자체 상당히 괜찮아 이거. 잠깐만 끊었다가 나머지 이십 번, 이십 번도 상당히 어렵지. 그러니까 두 개가 가장 어려운 것 같아. 요 십육 번하고 이십 번이 아마 내 생각에 이 정도 난이도를 내면은 일 등 컷은 한 팔십 후반? 이렇게 이 정도. 그 정도야. 딱. 팔십 후반. 잠깐만 끊었다 합시다.
저 짝수홀수 한 번만.